방송에 목소리 나오는지만 보겠습니다. 네.
12월 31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만 온전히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 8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8장입니다. 찬송 8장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님입니다. 찬송 8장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님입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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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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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4절 찬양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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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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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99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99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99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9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유대인들은 처음에 시편을 기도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후대에 가서는 지금은 이제 히브리어로 찬양 또는 찬양의 책이라고 시편을 표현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성도님들께서는 눈물 가득한 회개 기도 끝에 어쩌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과 같은 찬송을 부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부르듯이 시편을 통해 기도를 배우고 또 그 기도가 찬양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99편 말씀을 저는 오늘 이 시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을 향한 노래가 기도의 시작이 됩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향한 노래가 기도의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만민과 땅을 통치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것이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생활에 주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기도에 엄청난 힘을 실어줍니다. 내가 하는 기도는 온 우주를 통치하는 왕에게 아뢰는 말입니다. 인간인 한 나라의 왕에게 아뢰 때도 사람들은 엄청난 기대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왕이 가진 권한과 특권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왕이 허락하였고 나의 요구를 들어준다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왕 앞에 서야 된다면 무엇을 구해야 할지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인간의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아닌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왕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권한을 가진 분 앞에서 우리가 기도를 하고 그분께 구하기 때문에 때로는 완전히 희망이 없고 무너진 것 같은 상황, 이미 늦어서 도저히 손댈 수 없고 끝날 것 같은 상황, 그러한 절망의 늪을 지날 때에도 우리는 소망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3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거룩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직역하면 구별이라는 뜻입니다.
거룩에 해당하는 이 단어를 하나님께 적용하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없으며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무한히 높으신 분이시며 만물을 다스리시며 완전하시며 지극히 위로으신 분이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왜냐하면 거룩의 본 뜻은 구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거룩을 나와 교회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인간을 향해서 거룩을 말하기도 하고 그리스도인을 향하여서 그 공동체를 향하여서도 거룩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나와 교회는 세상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외면하는, 나에게는 전혀 유익을 주지 못하는 가장 약자의 자리에 그의 편에 서서 교회와 나는 서야 합니다. 내 이익은커녕 비록 손해를 볼지라도 나와 교회는 구별된 자리에서 거룩한 곳에 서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거룩의 문제는 바로 행위만으론 구별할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이름을 위해서 혹은 내 명예를 위해서도 우리는 선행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자들 앞에서만 때가 되면 이벤트성 선행을 하는 모습을 많이 봐옵니다. 내 이익을 정의라는 포장지로 덮고 실리를 추구하는 수많은 모습이 이미 이 땅에 있고 우리는 많이 봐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때론 나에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행위만을 놓고선 단순히 좋아 보이는 행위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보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의미로 거룩이 들어가야 되는데, 본질적인 거룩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내 온 마음을 다해 진실함으로 섬길 때 나옵니다. 내 온 마음과 뜻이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속해 있기에 나의 발걸음이 주님의 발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려고 하는 그 길, 내가 행하는 그 일이 구별된 삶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가 하나님 품에 안겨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안겨 있으니 내가 지나간 그 흔적이 하나님의 흔적이 되고 그 거룩하신 분과 함께하기에 구별된 삶이 되는 것이며 주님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셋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셋째는 이 나의 삶의 거룩한 발자국은 기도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와 아론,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간구함에 응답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은 그들이 걸어온 삶의 수많은 행적 중에 딱 이 부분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바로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문제를 짚어보고자 했습니다. 무엇이냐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면, 그런데 그 구별된 하나님이 도대체 인간의 기도, 나의 기도를 왜 들어주실까라는 문제입니다. 주님 안에 속해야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내 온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서 주님 품에 안겨 있을 때 내 발걸음이 주님의 발걸음이 된다면 도대체 어떻게 흠있고 부족하고 죄투성이인 내가 완전한 구별을 이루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가라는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다면 내가 과연 그분 앞에 서는 것은 가능할까? 속하는 것은 불구하고 그 앞에 서서 아뢰는 것 자체가 가능할까라는 질문과 문제에 부딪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학적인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 기자는 오늘 신학적인 질문에 신학적인 답을 가지고 오늘 이 시편에 찬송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은 제가 만약에 성경 공부 시간이라면 별표를 100개를 치라고 했을 겁니다. 별표 100개를 쳐도 모자른 말씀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암송을 시키고 싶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시편 99편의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8절 말씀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렇게 읽겠습니다. 용서하는 하나님입니다. 이 용서라는 원어의 뜻은 들어 올리다라는 의미에서 나왔습니다. 즉 들어 올려서 완전히 제거해버린다라는 의미로 바뀌어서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용서는 우리의 죄를 제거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저는 의도적으로 우리 개역개정에는 용서하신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지만 저는 용서하는 하나님입니다라고 뒤에 덧붙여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부분을 읽고 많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히브리어 어법상 이 하나님의 용서하신이라고 사용된 이 부분은 과거, 현재, 미래 시제에 제한을 받는 용법이 아닙니다. 아예 그 영어 학자가 적어놨더라고요. 이것은 시제와는 완전히 무관하다. 과거, 현재, 미래와는 전혀 상관되지 않는 표현이다. 행하는 행동 그 자체를 표현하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 상관없이 언제나 용서하는 분이시다라는 게 바로 오늘 말씀에서 이 시편 기자가 강력하게 고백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 이 8절이 왜 핵심인지는 이 시편의 아름다운 시 구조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시적 이미지를 통해 왜 8절 말씀이 그토록 핵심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1, 2절 말씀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의 도입부죠. 1, 2절 말씀을 한번 눈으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으로 읽어주시면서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다고 하는지 한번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다고 되어 있나요? 그게 두 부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고 또 시온에 계십니다라고 지금 시편 기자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온은 솔로몬이 성전을 세운 곳입니다. 그리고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다라고 하는데 이 성전에 지성소가 있고 이 지성소에 그룹이라는 천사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룹은 성전 안에 또 지성소 안, 그 안 속죄소 위에 놓인 천사입니다. 속죄소는 그 뜻은 덮개라는 뜻입니다. 덮개라는 의미는 죄를 덮는 데 사용되는 이미지입니다. 대제사장은 실제로 대속죄일에 희생제물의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소 위와 앞에 피를 뿌려 이스라엘 죄를 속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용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새벽에도 찾아보게 해서 죄송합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에는 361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에는 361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입니다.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네, 방금 저희가 읽은 히브리서 말씀처럼 우리의 죄의 용서는 바로 그리스도의 피로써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하나님의 용서의 근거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피 흘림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았습니다. 그래서 완벽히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겁니다. 이 시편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저자는 앞서서 성소와 지성소, 그룹 사이에 있는 그 용서에 대한 하나님을 그리고 8절에서 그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늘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내용을 정리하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왕이신 하나님은 그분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거룩은 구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구별된 하나님 안에 속해 있을 때 구별된 삶을 그제서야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정의를 행하시며 거룩하신 하나님께 내가 과연, 흠 많은 내가 과연, 모자른 내가 과연, 죄를 사랑하는 내가 과연 나아갈 수 있는가라는 신학적인 질문에 놓였습니다. 이에 시편 기자의 대답은 그 하나님의 이미지를 그리며 그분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답을 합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용서가 얼마나 값비쌌고 그 용서가 얼마나 진심이고 얼마나 효력이 있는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로 용서를 받았고 단순히 용서를 받는 측면을 넘어 하나님 품에 안긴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왕이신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구별된 삶을 소망하며 때론 너무 힘들고 세상 유혹 속에서 마음이 흔들릴지라도 낙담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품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된 삶을 사시길, 그리고 그 용서하는 하나님 때문에, 그 감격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름다운 시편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시온 성소에 계시며 구름 날개 사이 안에서 계시며 그것은 우리의 용서를 의미함을 우리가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거룩하시고 온전하시며 정의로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은데 나를 보면 자격이 없습니다. 나를 보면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용서하시는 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으로써 나를 온전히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용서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이제는 거룩을 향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거룩을 갈망하고 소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러한 심령을 날마다 허락해 주셔서 내가 주님의 품에 안겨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